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이봐, 나카무라 대리. 네, 부장님. 요즘 진행하고 있는 자붕글 시리즈 개리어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 네, 그것은 1대144 스케일을 일단 출시하는 걸로 하고, 시장 반응을 봐가면서 1대100 대형을 출시하는 걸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렇군. 그러면 1대144 스케일은 뭐 어느 정도 지금 진척이 됐지? 거의 90% 이상이 완료가 되었고, 지금 이제 박스아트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시제품은 거의 이제 눈에 보시는 바처럼 요 정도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잘 뽑은 것 같군. 뭐 가격대도 저렴하고 하니 저렴하기도 하고, 요즘 또 자붕글 TV 만화가 인기가 좋으니까 뭐 잘 팔릴 것 같구만. 그런데 말이야, 나대리. 그 나대리가 이제 눈칫밥으로 이제 직장생활, 사회생활 잘하는 걸 알겠는데, 이 동일한 개리어를 소형 144 스케일하고 1대100 스케일 두 개 다 낸다면은 뭐가 제일 포인트가 되겠나? 그거야 둘 다 잘 팔아야 회사에서는 매출이 극대화 되겠죠. 그렇지, 그건 알고 있군. 그러면은 그 주안점에 대해서 어떻게 제품에 반영을 했는가? 저기 부장님, 저를 너무 과소평가하셔서 슬픕니다. 흐흐흐흐흐. 제가 눈칫밥 이 잔머리로 이렇게 힘든 회사 생활을 이겨내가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아무 준비가 없이 이 제품을 개발할 리가 있겠습니까? 오호, 그렇군. 역시 나대리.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보게나. 본론부터 말해봐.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제품을 이제 기본 디자이너들이, 엔지니어들이 그 설계를 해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렇군. 근데 보니까 이 완전 변신이 되게 만들어 버렸어요. 이 엔지니어들이 너무 착하고, 이 뭐지, 정직한 공돌이들이 발목을 다 접혀 버리게 만들어 가지고 변신이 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스탑을 걸었습니다. 스탑? 그게 뭐지? 이 발목을 제대로 꺾이지 않게끔 해가지고 절대로 혹시 그 제가 개요를 설명드리면은, 이 워커 게리어라는 기체는 상반신과 하반신이 분리가 되고, 상반신은 비행체 게리 hover가 됩니다. 그리고 하반신은 굴러가는 차량용 vehicle 게리 휠이 됩니다. 게리 휠 같은 경우에는 변신 구조가 너무 간단해 가지고 이 바퀴 3개로 그냥 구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1대 100에서는 완전 변형이기 때문에 그것이 구현이 되는데, 이 엔지니어들이 1대144 이 소형 키트도 완전 변신이 되게 가져왔더라 이겁니다. 그래 계속해봐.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가서 이제 이 발목을 완전히 꺾어지지 않게끔 이제 그 태클을 걸었죠. 그래서 이제 빠꾸 시키고 다시 가져와 그랬더니 이제 발목이 꺾이지 않게끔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출시를 하면은 이 아이들은 절대로 이 세 바퀴가 바퀴에 구르는 그런 광경을 보지 못할 뿐더러 이 완전 변형에 대한 갈망으로 인해 가지고 1대100 캐리어 후속으로 출시되는 대형 키트도 꼭 사게 될 거거든요. 오호라, 역시. 그러면은 이렇게 발목이 꺾이지 않으면은 절대 변신은 안 되는 건가? 네, 이거는 변신이 될 수 없습니다. 간혹 이제 청소년들이나 모형의 진심인 녀석들은 보시는 바처럼 이 가공을 해가지고 완전 변형이 되게 할 수 있겠지만은 아이들은 꿈에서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가공이기 때문에 그죠? 이건 실현될 수 없는 겁니다. 역시. 그런데 말이야, 요즘 이 사람들의 어떤 소비자 의식이 많이 제고되고 또 클레임이라든지 민원도 많이 거는 그런 분위기, 사회 분위기 속이란 말이야. 한 예로 타미야 같은 경우에 박스 아트에 이제 타미야는 밀리터리가 유명하지 않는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타미야의 이 박스 그림에 보면은 많은 군인들이 등장을 하네. 전차, 이제 전장을 표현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그 사관 소년들이 왜 박스에 있는 군인들이 다 들어있지 않느냐고 이 소년이나 학부모들이 민원을 제기했다네, 타미야에. 근데 타미야는 거기에 맞서지 않고 백기를 들고 박스 아트를 새로 그렸단 말이지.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무섭다고, 소비자들이 무섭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게리어 1대144를 산 소년들이라든지 학부모들이 이 상반신만 변신이 되게 해놓고 왜 하반신은 변신이 안 되느냐. 더군다나 이 워커 휠은 이거 다리만 꺾으면은 바퀴가 있어서 특별한 변신 기믹이라 구조가 필요치 않은데 왜 변신이 안 되느냐고 항의하면은 어떻게 할 텐가. 그거야 제가 그 최악의 경우의 수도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좋은 멘트가 있는데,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변형이 어렵습니다. 이건 제가 AS 여직원들이 그렇게 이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매뉴얼도 작성해 둘 생각입니다. 반다이의 현재 기술적인 능력으로는 발목을 완전하게 이 프로포션이라든지 원작의 디자인을 충실히 살리면서 발목을 완전히 꺾게 할 수 있는 기술은 아직 부족합니다. 이 부분이 약해서 부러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로 1대100 대형 키트에서 완전 변형을 맛보시고 1대144 소형 스케일에서는 반만 맛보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이렇게 멘트를 치면은 먹혀들 겁니다. 그리고 우리 반다이의 콧대가 이 자존심이 일본 모형을 대표하지 않습니까? 그거야 그렇지. 그래서 타미야 녀석들처럼 그렇게 물러터져서는 안 되고, 결코 우리는 우리의 주장이나 컨셉을 관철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곤조 하나는 역시 나카무라 대리군 하이 부처 칭찬을 받으니 너무 또 신납니다. 좋았어. 그럼 일단 자네만 믿고 1대144 스케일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이 추이를 봐가면서 1대100을 출시하자고. 벌써 1대100이 모고까지 나왔다는 소리도 들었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잘 뽑아졌어요. 이 1대100 스케일은 완전히 대박 칠 걸로 우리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1대144가 어느 정도 팔려줘야지 1대1, 1대100으로 수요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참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 발목이 꺾여지지 않아서 변신이 안 되는 거는 좀 치사하지 않은가? 뭐 그런 면도 있죠. 하지만 요즘 이 모형계를 보십시오. 이 반다이, 타미야, 하세가와 몇 개 빼놓고 우수수 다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너무 정직하게만 하다 보면은 요즘같이 아이들이 게임기를 좋아하고 야외 활동을 하고 프라모델을 많이 하지 않는 이런 시류에서는 어떤 수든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욕도 좀 먹을 각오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욕은 제가 먹겠습니다, 부장님. 역시 나카무라군. 이 건이 잘못될 경우는 사표 생각하게. 흐흐흐. 네, 알겠습니다. 부장님, 저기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가 제가 자주 가는 캬바쿠라에 쿄코짱이라는 새로운 뉴페이스가 왔습니다. 캬바쿠라? 자네 그런 데도 다니는가? 네. 거기 가서 이제 이 모형 개발부에 있으면서의 어려움들도 그녀들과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해소되기도 하거든요. 아주 분위기가 좋은 것이 있는데 오늘 부장님을 위해서 제가 뉴페이스도 이렇게 같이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오늘 시간 있으십니까? 아, 자네 그 참 나 여자 밝히는 걸로 그렇게 생각했는가? 아, 그게 아니라 저기 새로운 문화도 접해보시고 거기서도 스트레스도 날리면은 우리 이 업무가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으로 제가 준비했죠. 어떻게 제가 부장님을 그렇게 호색한으로 이렇게 몰아붙일 수 있겠습니까? 역시 그렇군. 바로 저기 책상 정리하고 출발하도록 하게. 나도 빨리 지금 저기 주차장까지 가 있을 테니까 어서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근에 제가 급 관심이 생겨 가지고 만들어 본 반다이 자붕글 게리어, 자붕글 시리즈 게리어 1:144 소형 키트입니다. 근데 키트를 이제 만드는 그 조립 영상을 예전처럼 그대로 찍을까도 생각을 했는데, 또 우리 또 제 열혈 또 이렇게 구독자 분이신 또 그 지인분이 고전프라는 도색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유가 뭐냐 하면은, 요즘 키트들은 그 스냅 키트다 보니까 부품들이 다 빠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빠지니까 그 빠진 부품을 도색해서 다시 끼우면은 마스킹의 어떤 그런 어려움도 없고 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고전프라는 접착제로 바르는 접착식이다 보니까 우리가 스냅 키트 건담류들의 그런 가조립이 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마스킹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힘들다 그렇게 고충을 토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떠올라 가지고 뭐 이렇게 저도 한번 새롭게 도전해 보고 또 우리 구독자분, 그 지인분의 어떤 고충도 조금 해결하는데 뭐 힌트가 좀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좀 새롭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자석을 심었어요. 이렇게 떼다 붙이다. 요즘 나오는 키트 보니까 요게 이제 이렇게 딱 그 견착을 이쪽 부분에 하더라고요. 이 바주카포를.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일단 분리를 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팔은 빠지니까 그냥 도색을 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을 이게 이제 팔뚝에서 하완 상완 이제 당기면은 빠질 수 있게끔, 이 부분이 원래는 이제 다 막혀 있는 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싸면서 접착을 해버리면은 나중에 도색을 할 때 마스킹을 해야 되니까 이건 이제 뺐다 끼우는 탈착식으로 한번 만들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리고 강도를 좀 염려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따버리면은 강도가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뭐 어느 정도의 강도가 확보가 되니까 이렇게 이제 조립하실 때 커트를 해버리시면은 도색할 때 요건 요거대로 칠하면 되겠죠. 그린으로, 요건 화이트로. 그리고 이 부분도 그러면은 남겨둬야 되느냐 생각했는데, 한번 이렇게 한번, 잠깐만요. 원래 돌아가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우리 옛날에 보면은 몸통 같은 부위에 이렇게 이제 이걸 뭐라, 뭐 몸머리 방식이라고 해야 됩니까? 넣어서 돌려 가지고 체결하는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도 그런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몸머리 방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 어깨 부분하고 팔 부분은 제가 이 부분을 살짝 접착제 소량으로 가접을 해두었거든요. 나중에 뺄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은 안 되니까 내부가 좀 복잡해 가지고 이 부분만 부분 도색하고 순접으로 나중에 붙이면은 다 빠질 수 있으니까 분해가 되고, 그리고 이 부분도 꽉 끼지는 부분은 그대로 다 분해가 될 수 있게끔, 얘도 분해가 다 되죠, 그죠? 분해해서 요즘 스냅 키트처럼 다시 조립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상체는 이렇게 되고, 하체 부분은 우리 조금 이제 게리어 시리즈 아시는 분, 여기 자붕글 시리즈 아시는 분들은 이제 변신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보니까 설명서를 보고 아무리 분석해 봐도 이 하체는 변신이 안 되게 됐더라고요. 상체만 변신이 되고, 그러니까 상체 변신도 그냥 간단한 구조죠, 그죠? 팔만 뒤로 젖히고 얘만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hovering 하는 거라 그래 가지고 게리 hover거든요. 떠서 간다, 지상을 살짝. 그래서 하체는 이제 차량 형태가 되는데 왜 안 되냐 봤더니, 이 부품을 커팅하기 전에 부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존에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발목을 발 뒤꿈치가 이게 걸려 가지고 완전히 접어지지 않게 됐어요, 얘가. 그래서 이제 잘라냈으니까 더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바퀴가 이렇게 구르게끔 됐지만은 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잘라줬거든요. 잘라주면 이제 완전히 꺾이게 되면은 이제 바퀴가 지면에 닿고 얘를 90도 꺾어주면은 변신이 그냥 그대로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변신 이제 그 게리 휠 형태로 이제 3륜 차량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변신이 되는, 이제 요것만 해주면은 변신이 되는데 왜 이제 안 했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꽁트로 이 앞에 그 상황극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부족하지만은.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추가인데, 사실 이 상반신은 이제 변신 컨셉에서는 뒤로 젖혀지잖아요. 근데 뭐 굳이 안 접혀져도 부분적으로나마 변신이 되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1대144에서는. 근데 저는 이제 자석을 하나 이렇게 이제 심어줬습니다. 어떻게 심어줬냐면은 이 안 부분을 보시면은 거기 그 클립처럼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 고리를 이렇게 접착하게끔 되어 있는데, 고리만 살짝 조금 잘라주고 홀을 조금 넓혀주면 이제 뺄 수가 있죠. 뺀 이후에 이제 이 부분을 자석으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은 이렇게, 그죠? 이제 이 상체가 뒤로 이제 딱 그 뒤로 이제 위치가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죠? 게리 휠이 될 수 있는 거죠. 멋지게 바퀴도 다 할 수 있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키트를 제가 조금 살펴보니까 1대100 스케일은 모고까지 나왔는데 취소가 돼서 이제 아예 안 나왔어요. 그래서 고전프라 이 워커 게리어는 1대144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이제 게리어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죠. 고전프라가 얘밖에 없으니까. 그 이후에 나온 1대100 좀 비싼 키트 있죠. 그게 복잡한 키트. 걔는 고전프라라고 보기 힘들고 나중에 그냥 어떻게 기획돼서 나온 녀석이죠. 그래서 이 녀석을 뭐 이렇게 자붕글 팬분들은 요즘도 재생산해서 접할 수 있는데 변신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좀 아쉽고 가려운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저처럼 뒤에를 적당하게 잘라내고 플라파만 대충 이렇게 맞춰 넣어주면은 변신이 될 수 있고 그걸 또 연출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활용 가치가 있다, 이 키트가. 그래서 좀 쉽게 봤는데 아주 상당히 귀한 키트이고 값진 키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추가적인 작업을 했죠. 그리고 이제 도색하고 관련해 가지고 하반신을 마무리하자면은 얘도 이제 팔처럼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각도 조정을 좀 잘못해 가지고 좀 요거는 좀 잘 빠져요. 근데 이쪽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각도만 잘 잘라서 해주시면은 분리가 되고, 그죠? 그리고 이 부분도 당기면 이렇게 빠질 수 있게, 그죠? 클립 방식으로. 그리고 이 부분이 조금 헐렁하다면은 순접을 이렇게 바른 다음에 굳으면은 꽤 딱딱하게 체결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강도가 확보되니까 이 부분은 허벅지는 이렇게 뺄 수 있게끔, 그러면 더 마스킹 필요 없죠. 그리고 발목 부분은 기존에 있는 거기 여기 돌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살짝 긴 느낌이 있어요. 근데 조금 짧아도 이 가동하는 거라든지 이런 강도에서는 문제가 없으니까 살짝 잘라냈습니다. 한 1mm 정도. 그래서 분리해서 얘도 그냥 그대로 칠하고, 바퀴 핀이 너무 긴 것 같아 가지고 얘도 살짝 잘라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빼기 좋으니까. 그럼 바퀴는 빼서 바퀴대로 칠하고 얘는 얘대로 칠하고, 이렇게 되면은 거의 한 95% 이상이 분리가 다 돼 가지고 스낵키트처럼 각각으로 다 도색해서 재조합 하시면은 좀 더 편하게 고전프라를 이렇게 도색까지 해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나. 그래 고민해서 한번 내려본 어떤 방법인데, 이 방법 그대로 뭐 하시라기보다는 영감을 얻고 작은 아이디어가 되면은 그것만으로 저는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고, 도색한 이후에 제가 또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해가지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부분 발목이 덜 꺾여서 변신 안 되는 건 좀 심한 거죠, 그죠? <laughs> 우리나라 사람 정서로 봤을 때는 이건 좀 비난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근데 뭐 앞에 자막도 깔겠지만은 픽션이고, 상황은 픽션이고 제 뇌피셜입니다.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계된 그런 어떤 이유라든지 그 배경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꽁트식으로 코믹스럽게 이렇게 픽션으로 제가 한번 해봤으니까 가볍게 그냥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반다이라든지 이런 어떤 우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이런 회사들을 뭐 그렇게 크게 비난하려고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건 아니니 뭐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더욱 추워지고 있네요, 그죠? 항상 건강, 나의 건강, 가족의 건강 잘 또 챙기시도록 하시고, 재미있는 그런 고전프라라든지 프라모델 생활을 또 같이 잘 꾸준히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